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거울 앞에서 문득 세월의 흔적이 머리카락이나 피부뿐만 아니라 내면의 활력까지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한숨을 내쉬어 본 적 있으신가요? 오십 대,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그저 건강검진표의 숫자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서서히 사라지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무력감에 사로잡히는 것을 저 역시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배우자 옆에서 잠 못 이루는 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현실과 마주하며 둘만의 소중한 시간이 점점 짧아지는 듯해 마음 한켠이 아프고 둘 사이의 거리가 더 멀어진 것 같은 기분을 느낄 때도 있으실 겁니다. 젊은 날에 강인했던 나를 되찾고 싶지만 부작용이 걱정되는 서양 의약품이나 복잡하고 부담스러운 시술 앞에서는 선뜻 용기가 나지 않는 것도 당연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놀라운 해결책이 멀리 대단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아주 익숙한 것들 속에 숨어 있을 때가 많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어쩌면 너무나 단순해서 믿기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실로 놀라운 비결 하나를 조심스럽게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매저린이라는 익숙한 물질을 의학적 원리에 기반하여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감각을 조절하여 실제 만족스러운 시간을 약 십 분 정도 더 늘릴 수 있고 노력 여하에 따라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결코 헛된 희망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월 속에 무뎌진 감각신경을 다시 일깨우고 섬세한 반사작용을 되살리는 특히 중년 남성에게 아주 효과적인 접근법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신다면 여러분은 분명 연속적인 놀라움과 기대를 경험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매저린 활용법 외에도 잠들어 있던 여러분의 본능을 다시 깨울 수 있는 네 가지 중요한 기술을 함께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여러분이 얻게 될 것은 단순히 자연스러운 쾌감을 넘어 내 몸을 내가 스스로 다스릴 수 있다는 뿌듯한 감각, 그리고 무엇보다 배우자 앞에서 당당하게 되찾는 자신감과 자부심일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 남성으로서의 뜨거운 불꽃은 오늘 밤부터라도 다시 활활 타오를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라도 드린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여 저를 응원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술부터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 방법을 본도 자극법이라고 부릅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의 미묘한 온도 차이를 활용해서 세월의 흐름 속에 조금씩 둔감해진 감각신경을 섬세하게 깨우는 방식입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에 적신 깨끗한 수건 하나와 차가운 물에 적신 깨끗한 수건 하나면 충분합니다. 먼저 따뜻한 수건으로 회음부, 즉 음경과 항문 사이 부위를 아주 부드럽게 감싸듯 닦아주세요. 따뜻한 온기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고 혈류량을 늘려주어 점차 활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차가운 수건을 남성기의 끝부분에 살짝 대주세요. 이때 절대로 십 초를 넘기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고 강한 온도 변화가 신경계에 예상치 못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효과를 너무 서두르려다가 차가운 자극을 과도하게 오래 유지하여 마치 동상처럼 피부에 화상을 입고 붓거나 통증을 호소했던 안타까운 사례를 직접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 나이대에는 피부가 젊었을 때보다 훨씬 얇아지고 민감해지므로 반드시 부드럽게 그리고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기술은 리듬 두드리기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남성기의 물리적 구조에 직접 작용하여 부드러운 기계적 진동으로 감각을 섬세하게 깨우는 접근법입니다. 손바닥으로 남성기의 몸통 부분을 일정한 리듬에 맞춰 아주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이때 통증을 유발하지 않도록 고환 부위는 절대로 건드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천천히 시작한 뒤 자신의 몸이 느끼는 편안함에 따라 조금씩 속도를 올리면서 가장 적합하고 부드러운 리듬을 찾아나가시면 됩니다. 두드리는 힘은 안쪽 깊숙한 곳에서 가볍게 진동이 느껴질 정도면 충분하고 절대로 강한 힘을 주어선 안 됩니다. 저는 육십 대 후반의 한 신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처음에는 혹시라도 통증이 있을까 봐 매우 조심스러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장 약한 움직임부터 꾸준히 시도하시자 오히려 일반적인 방식보다 쾌감이 훨씬 더 빠르고 선명하게 느껴진다고 만족스러워 하셨죠. 이 나이대에는 작은 혈관들이 약해져 있어 강한 힘이 쉽게 손상을 줄 수 있으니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부드러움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매저린을 활용한 보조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저린을 겨울철 피부 보습을 위한 일반적인 왁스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의학적으로는 인체에 안전하고 윤활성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훌륭한 성분입니다. 먼저 깨끗한 일회용 작은 비닐봉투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그 안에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매저린을 넣고 손가락으로 비닐 안쪽 전체에 아주 고르게 얇게 펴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 남성기를 그 비닐봉투 안으로 조심스럽게 넣으시면 됩니다. 매저린의 미끄러운 왁스층과 얇은 비닐막이 만나 실제와 거의 흡사한 촉촉하고 매끈한 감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는 탄력이 줄어든 피부에 발생할 수 있는 긁힘이나 마찰로 인한 자극 위험을 줄여주는 동시에 신선하고 새로운 감각 경험을 선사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닐봉투는 반드시 한 번만 사용하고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세균 감염으로 인한 염증을 막기 위해 절대로 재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비닐을 재사용했다가 포피에 심한 염증이 생겨 몇 주간 통증과 불편함으로 고생했던 사례를 직접 치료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매저린은 반드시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시고 향료가 첨가된 제품은 민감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용 후에는 주변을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필요한 만큼만 사용해서 이불이나 침구를 더럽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간혹 어떤 분들은 왜 콘돔을 사용하지 않느냐고 물으시기도 합니다. 약국에서 콘돔을 사는 것이 왠지 모르게 민망하거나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들이 이 나이대에는 적지 않다는 것을 저 또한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저린과 비닐봉투는 집에 늘 구비되어 있는 것으로 조용하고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눈에 띄지 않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저린은 물 기반 윤활제보다 점도가 훨씬 높고 미끄러움이 오래 지속되어 여러분이 스스로 주도적으로 만족감을 조절하기에도 더 유리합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든 위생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기술은 우리 주변의 익숙한 물건을 활용하는 보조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침실에 있는 깨끗한 베개나 부드러운 솜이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엎드린 자세에서 엉덩이 아래에 베개를 놓고 그 상태에서 가볍게 골반을 움직여 천 표면과 부드러운 마찰이 일어나도록 해보세요. 베개가 주는 적당한 압력과 부드러운 천의 감촉이 여러분에게 신선하고 색다른 자극을 선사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사용되는 물건은 반드시 완전히 깨끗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개인 전용으로 사용하시고 더욱 철저히 관리하고 싶다면 햇볕에 잘 말리거나 뜨거운 물로 소독한 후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위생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이불을 사용했다가 모낭염이 발생하여 고생했던 사례를 직접 본 적도 있습니다. 또한 너무 딱딱하거나 거친 물건은 민감한 피부를 쉽게 다치게 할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모든 방법을 통해 효과와 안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절제의 원칙입니다.
사람의 몸은 저마다 다른 고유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모든 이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고정된 횟수나 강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활동 후에 정신이 맑고 상쾌하며 식사도 맛있고 잠자리도 편안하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적정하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만약 아랫배나 사타구니 주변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허리가 뻐근하고 무기력함 또는 집중력 저하가 나타난다면 그때는 주저없이 횟수와 강도를 즉시 줄여야 합니다. 자신의 몸이 들려주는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이것이야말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오랫동안 지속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어서 위생의 원칙 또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우리 몸의 면역력과 회복력이 젊었을 때와 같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모든 활동 전후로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염증, 불필요한 자극, 그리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손을 아주 깨끗하게 씻는 것은 물론이고 만약 보조도구를 사용한다면 모두 청결하고 건조하며 최상의 위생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십시오. 저는 저의 환자분들께 항상 당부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여러분의 삶 전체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특정 활동에 지나치게 몰두하여 가족을 소홀히 하거나 사회적 관계에 무관심해지고 심지어 업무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처음에 좋았던 이 점들은 곧 감당하기 어려운 압박감으로 변질되고 말 것입니다. 이 모든 조언은 여러분을 더욱 건강하게 그리고 삶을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결코 심리적, 신체적인 부담으로 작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여러분은 섬세한 부위의 건강이 전신 건강과 항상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매일 일상에서 미지근한 물로 해당 부위를 깨끗이 씻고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의 속옷을 선택하여 규칙적으로 갈아입는 작은 습관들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남성 비뇨기 건강을 꾸준히 점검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든 조기에 발견할수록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의 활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금연, 절주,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십시오. 깨끗한 혈관, 안정적인 혈압, 그리고 건강한 혈당은 중년 및 노년 남성의 지속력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가장 견고한 기초가 됩니다. 이러한 활동의 빈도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것을 잘 압니다.
여러분이 안심하실 수 있도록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일주일에 몇 번이 흔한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미 일과 가족, 충분치 못한 수면, 그리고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에서 오는 여러 가지 부담들을 몸으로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단 한 번의 활동만으로도 많은 분들에게는 충분히 적절한 수준이며 칠십 대 이후에는 한 달에 한두 번만으로도 건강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아주 훌륭한 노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 자체가 아니라 활동 후의 몸 상태입니다. 만약 몸이 편안하고 기분이 좋으며 지치지 않고 일상생활의 리듬을 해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앞서 상세히 설명해드린 직접적인 기술들 외에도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이 나이에 오래 지속되는 탄탄한 컨디션과 활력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우리 몸이 수십 년간 쉼없이 달려온 고급 기계와 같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 귀한 기계가 앞으로도 부드럽게 잘 돌아가려면 겉만 잠시 손보는 임시 처방으로는 결코 충분치 않습니다. 영양, 수면, 일상 습관이라는 뿌리부터 튼튼하게 가꾸고 길러야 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요소들을 잘 돌보아주면 우리 몸은 스스로 강력한 내공을 만들어내고 다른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그 뒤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먼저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오십 대 이후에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치유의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돕고 남성 호르몬 생성에 자연스럽게 이로움을 주는 식품들을 신경 써서 챙겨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선택지 중 하나는 바로 조개류 해산물, 그 중에서도 특히 굴입니다. 굴에는 아연 함량이 매우 높은데 이 아연은 우리 몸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합성하는 데 필수적인 핵심 재료입니다. 만약 해산물이 잘 맞지 않으시다면 아몬드, 호두, 호박씨 같은 견과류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이 견과류들은 건강한 지방을 공급해줄 뿐만 아니라 혈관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혈류가 남성기 쪽으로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 발기 유지력과 지속력 개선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진한 녹색 채소와 다양한 베리류를 잊지 마시고 토마토와 수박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수박에는 혈관 이완을 돕는 성분인 시트룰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흔히 자연 비아그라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작지만 매우 중요한 주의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식단에서 소금과 당분을 줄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과도한 소금은 혈압에 큰 부담을 주고 당분은 당뇨병 위험을 높이는데 이 두 가지는 고령 남성의 발기부전 발생 위험을 높이고 활력감을 떨어뜨리는 데 큰 영향을 미치는 적과 같습니다.
술과 고기가 과한 잔치 같은 식단 대신 좀 더 담백하고 신선한 식단으로 바꾸시고 생선과 식물성 단백질을 우선하여 섭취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십시오. 튼튼한 심장이 건강한 피를 온몸으로 힘있게 보내는 펌프 공장 역할을 해야만 그 힘이 곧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수면입니다. 이 나이대에는 많은 신사분들이 수면을 다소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금 덜 자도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거나 삶의 여러 압박 때문에 만성적인 불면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사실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상당 부분이 깊은 잠을 자는 동안 특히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 사이에 집중적으로 생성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자주 늦게 잠들거나 하루 여섯 시간 미만의 수면 습관이 지속된다면 호르몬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질 수 있고 그 결과 활력을 잃어버려 전투에 나서기도 전에 기운이 빠지는 듯한 상태가 오며 몸 또한 만성적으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용하고 시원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휴대폰 사용을 줄여 뇌가 진정으로 휴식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질 좋은 수면은 때로는 어떤 값비싼 보약보다도 귀한데 이는 몸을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회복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핵심 요소는 운동이며 이는 활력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 나이에는 젊은 시절처럼 무거운 중량을 들거나 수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격렬한 운동을 권하지 않습니다. 관절과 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 몸의 안쪽 깊은 곳에 작용하는 운동에 집중하셔야 하며 그 중에서도 남성에게 특히 가치 있는 운동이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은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황금 운동으로 불리는데 이 근육은 방광과 장기를 든든하게 지지할 뿐만 아니라 특히 사정조절과 발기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정확하고 안전하게 이 운동을 따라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골반저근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변을 보다가 갑자기 멈추고 싶을 때 소변 줄기를 조이는 데 사용되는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단지 근육의 위치를 확인하는 용도로만 한두 번 시도해 보시고 실제로 소변을 보는 중에 반복적으로 훈련하는 것은 방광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절대로 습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근육의 위치를 찾으셨다면 이제 간단한 사이클로 운동을 시작합니다. 골반저근을 지그시 조여 사 초 동안 유지하되 호흡은 고르게 이어가시고 숨을 참지 않도록 주의하며 복근, 엉덩이, 허벅지 같은 다른 근육에는 되도록 힘을 주지 않도록 유의하십시오. 그 다음 삼 초에 걸쳐 아주 천천히 근육을 이완합니다.
이 조이기와 이완하기 사이클을 한 세트에 약 십 회 반복하고 하루에 최소 삼 세트를 목표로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케겔 운동의 큰 장점은 바로 언제 어디서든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차를 마시며 앉아있을 때도, 티비를 보며 편안히 누워있을 때도, 버스를 기다리며 서 있을 때도 말이죠. 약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이 몸을 다루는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골반저근이 충분히 강해져 조절력을 더 잘 도와주기 때문에 둘만의 소중한 시간도 이전보다 훨씬 길어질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과 함께 저는 여러분께 아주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습관 하나를 더 권하고 싶습니다. 바로 매일 약 삼십 분간 빠르게 걷기입니다. 굳이 달릴 필요도 없고 무리하게 힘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평소보다 약간 빠른 속도로 걸어 심장이 조금 더 활기차게 뛰고 호흡이 따뜻해지며 온몸의 혈액이 더욱 힘차게 펌프질되기 시작하도록 유도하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혈류가 전신으로 더욱 원활하게 돌게 되고 여러분이 흥분할 때 혈액이 남성기 해면체에 더 쉽고 충분히 차올라 발기 상태가 더욱 안정되고 활력 또한 더 탄탄해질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으로 내면의 힘을 기르고 걷기 운동으로 혈류를 개선하는 이 두 가지의 조합은 여러분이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되돌아오는 견고한 체력 기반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많은 신사분들이 종종 간과하기 쉽지만 사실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인 심리와 정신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진정한 활력은 단순히 근육이나 호르몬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마음의 평온함에서 시작됩니다. 업무 스트레스, 자녀에 대한 걱정, 삶의 무게, 그리고 나이 듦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까지 이러한 심리적 부담들이 신경계에 과부하를 주면 중요한 순간에 흐름이 끊기거나 어려움을 겪는 상태로 빠지기 쉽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머릿속을 비우고 진정으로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마련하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화초를 가꾸거나 바둑이나 장기 같은 게임에 몰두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즐기거나 혹은 배우자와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정신이 맑아지고 마음가짐이 편안해지면 여러분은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고 자신감 있게 새로운 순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무조건 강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스스로에게 주지 마십시오. 친밀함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을 넘어 감정적인 교감을 나누는 방법이기도 하며 마음이 편안하게 풀리면 우리 몸은 대체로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아주 현실적인 한 가지를 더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나이대에는 단순히 생리적인 기능 저하 자체보다도 우리 머릿속에 깊이 자리 잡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더 무섭게 작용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단 한 번의 실패 경험 때문에 불안과 집착에 사로잡혀 매번 친밀한 순간을 온전히 즐기기보다는 오늘은 괜찮을까, 혹시 너무 빠르지 않을까 하는 걱정만 하는 분들을 적지 않게 보아왔습니다. 그러한 불안감이 교감신경을 자극하면 심장이 빠르게 뛰고 몸이 초조해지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반응 과정이 빨라져 만족스러운 시간이 더 짧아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활력이 언제나 마음의 평안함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나이 듦에 따른 변화를 자연스러운 삶의 질서로 받아들이고 마음을 너그럽게 풀어줄 때 우리 몸은 덜 위협을 느끼게 되고 반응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을 되찾는 소중한 여정에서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고 든든한 동반자는 바로 매일 여러분 곁을 지키는 자네입니다. 우리 세대의 많은 한국 남성들은 자존심과 체면을 중요시하는 문화적 배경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혼자 속으로만 삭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침묵은 때로는 두 사람의 관계를 서서히 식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솔직하게 공유하지 않는다면 아내는 자신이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다고 오해하거나 혹은 여러분의 마음에 변함이 생긴 것이 아닐까 하고 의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거리감과 심리적 압박이 두 사람 모두에게 더욱 크게 쌓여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편안한 시간을 선택하여 예를 들어 부부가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할 때나 잠들기 전 침대에서 나란히 누웠을 때 용기를 내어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해 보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아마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보, 요즘 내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껴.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가끔 내 몸이 내 뜻대로 잘 따라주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있어. 나는 이 상황을 개선하려고 노력 중이고 당신의 깊은 이해와 격려가 정말 필요해. 여러분이 먼저 진심을 담아 마음을 열면 아내는 대개 가장 든든하고 따뜻한 동맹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녀는 여러분에게 시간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고 대신 다정한 애정 표현과 따뜻한 보살핌을 통해 여러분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여성의 진심 어린 공감은 때로는 가장 강력한 진정제가 되어 불안감을 내려놓게 해주며 불안이 줄어들면 놀랍게도 안정감과 지속력 또한 다시 자연스럽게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년의 활력을 되찾는 길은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니라 깊이 있는 이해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섬세한 예술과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눈 보조 기술들, 즉 케겔 운동과 매일 삼십 분 빠르게 걷기로 몸의 근간을 다지는 방법, 그리고 평안한 마음가짐을 기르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하는 소통의 방식까지, 이 모든 조언은 여러분이 더욱 따뜻하고 활기찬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강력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모든 지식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꾸준히 실천하며 자기 몸을 더욱 소중히 아끼게 될 때 충분히 활력을 지키고 평생의 동반자인 아내 곁에서 온전한 행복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으리라 굳게 믿습니다. 만약 오늘 이 지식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자신감을 북돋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나눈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의 진솔한 경험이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늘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듣고 성심성의껏 답하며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기꺼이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이상 남성 건강에 관한 더욱 실용적이고 가치 있는 비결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동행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익한 해결책을 전하는 가장 큰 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든든하고 평안하며 생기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